조금 무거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요즘 들어 제가 상담을 많이 해드리는 내용 중에 또 하나긴 한데, 처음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보통 많이 하기는 하는데 오픈내만 해야지 이걸 계속 하시면 안 되거든요. 뭐가 있냐면 저가 마케팅이에요. 저가 마케팅이 뭐예요? 저렴한 어, 티켓팅 비용이거든요. 내가 오픈 이벤트나 처음 시작할 때 하면 좋은 거지 쭉 하면 힘들다는 거죠. 그리고 보통 이벤트는 오픈 때 하고 계절별 그리고 월별로 나눠요. 음? 그래서 시즌을 나누거든요. 그때 내가 다른 어떠한 하, 밀고 싶은 관리를 할 때 이런 좀 저가 마케팅을 좀 퐁당퐁당 하는 거지, 이걸 오픈 때부터 쭉 하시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음, 그냥 쉬게 돼요. 힘들어서. 그리고 저 역시도 이런 저가 마케팅을 일 년 동안 해본 적이 있어요. 너무 힘들어요. 힘든 거에 끝나, 끝나는 게 아니고 이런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지치거든요. 그러다 보면 결국 번아웃이 온다는 거죠. 저가 마케팅을 하는 게 그렇다고 뭐 재료도 뭐 떨어지는 걸로 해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음? 좋은 관리, 좋은 제품으로 관리해드리는데 내가 단순히 고객을 많이 하고 싶어서 돈 많이 벌겠지라는 그런 환상 때문에 저가 마케팅을 하시고 저렴한 티켓팅을 하신다고 하면 오래 못 간다는 거죠. 이벤트성으로 끝나면서 그걸 통해 어, 고가 티켓팅으로 넘어가셔야 돼요. 그냥 저가로만 머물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. 대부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상담하시는 분도 그렇고. 저가 마케팅을 하게 되면 일시적으로 손님들이 많이 몰려요. 많이 몰리게 되면 내가 시간적으로 좀 쪼들려요. 시간적으로 좀 쪼들리고 쫓기다 보니 어떻게 돼요? 신규 받기가 어렵다는 거죠. 뭔가 내가 신규도 고객 관리를 해드려야 되는데, 그리고 시간적으로 너무 내가 시간이 안 나오니 또 뭐가 있냐면 몸이 하나잖아요. 몸이 하나인데 내가 이제 그런 계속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럼 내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게 돼요. 체력적으로 힘들면 어떻게 돼요? 내가 본의 아니게 고객들을 관리할 때 진짜 로봇처럼 해요. 뭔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아니고 로봇처럼 진짜 관리를 하다 보니 표정도 안 좋고 관리가 안 된다는 거죠. 아, 빨리 하고 이 손님 갔으면 좋겠는데, 어? 다음 안 왔으면 좋겠는데, 이게 된다는 거죠. 그럼 나는 어떻게 돼요? 슬럼프에 빠지게 되고요. 그 슬럼프가 지속되면서 번아웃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이건 일반적인 창업도 마찬가지예요. 무조건 내가 싸게 싸게 박리다매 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. 처음에 컨셉을 잡았을 거예요. 그 컨셉을 생각해서 내가 어 뭔가 저가 마케팅으로 내가 이벤트를 하는 거지, 그 이벤트가 지속된다면 난 절대 오랫동안 샵을 할 수가 없다. 그대로 쉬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많은 원장님들한테 그렇게 알려주고 싶어요. 그렇게 저가 마케팅 할 거면 유니세프 봉사단체나 되지. 어? 왜 여기서 무료 봉사하고 계세요? 우리는 봉사단체가 아니에요. 돈을 지불 받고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지 결국 그가 아프다는 거죠. 그리고 저가 마케팅을 하게 되면 처음 오픈하실 때 그건 있어요. 많은 고객님들을 해보게 되니 많은 경험이 빨리 쌓일 수는 있거든요. 노하우가 빨리 쌓일 수는 있다는 거죠. 거기에서 내가 뭔가 고가 티켓팅을 가기 위한, 어, 발판이 되셔야지, 어, 그 자리에 머물면 안 돼요. 샵을 운영하실 때 돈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을 상담을 하-, 해보다 보니 대부분 저가 마케팅에 오래 머물러 있다. 어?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주제를 하게 된 거고요. 음, 다음 시리즈에서는 더 좀 디테일하게 제가 상담을 더 했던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조금 무거웠고 이 내용을 통해서 조금, 음, 가라앉을 수 있지만 저 역시도 이런 관리를 일 년 해봤다고 했잖아요. 진짜 힘들어요. 미쳐요. 이 번아웃 오는 게. 그 번아웃 속에서 빠져나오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, 어, 저의 이 경험을 말씀드렸으니, 어, 이 경험을 통해서 번아웃 없는 샵 마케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